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나동남입니다. 자, 오늘 어, 화요일입니까? 열심히 배달하고 어, 돌아와가지고 어, 배달 중에 영상 못 찍고요. 어, 오늘 집에 와가지고 좀 편안한 마음으로 어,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어, 부일카에서 미처 공개 못했던 자동 열 게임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삼수 몰빵 반자동 열 게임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순수하게 제가 뽑은 수동 열다섯 게임 해가지고 서른다섯 게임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수 몰빵에는요, 일 번, 이십이 번, 이십팔 번이 투입되고요. 어, 다섯 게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다섯 게임은 어, 이십이 번은 이번 주 제 풀 고준수인데 십일 번, 이십이, 삼십오 해가지고 삼수 몰빵을 했습니다. 요즘에 삼수 몰빵이 너무 안 맞는데요. 어, 제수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어, 제로 빼놓고 따라 놓은 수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동도 어, 좀 관심, 관심 좀 가지고 어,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좀 정리해 가지고 어, 불카 자동 열 개부터 먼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불카에서 구매한 건데 어, 오늘 아침에 방송을 못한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삼 번, 십 번, 십오, 십육, 삼십팔, 사십오 나오셨죠, 그죠? 자, 이번 주에는 어, 제가 이제 이코스하고 구코스를 강해 보고 있는데 아, 이코스, 구코스 안 보입니다. 자, 두 번째 게임도 마찬가지죠, 그죠? 세 번째 게임도 이코스, 구코스 안 보이고, 네 번째 게임에는 어, 구 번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게임에서는 어, 십구 번, 삼십구 번 나와줬네요. 자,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불카 미공개 자동입니다. 자, 불카 미공개 자동이고요. 십칠 번 출발했습니다. 이십구 번 보이고요. 밑에는 삼십구 번. 자, 씨엘에는 육 번, 칠 번, 구 번. 그리고 디엘에는 어, 이코스, 구코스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엘에는 어, 십이 번 이코스가 보이면서 불카에서 미처 방송에 올리지 못했던 어, 자동 열 개 공유를 마치고요. 자, 다음은 이제 십일 번하고 이십이, 삼십오 몰빵 삼수 한번 볼게요. 자, 십일 번, 이십이 번, 그리고 삼십오 번을 넣고 삼수 몰빵했습니다. 따라 나온 수가요, 어, 십팔 번, 그리고 이십삼 번, 이십팔 번. 자, 두 번째는요, 팔 번 하고요. 그리고 십구 번, 사십이 번. 자, 세 번째는 어, 십팔 번, 아, 십팔 번이 자꾸 따라 나오네요. 그죠? 십팔 번, 그리고 이십삼, 이십칠.
그리고 D열에는요, 구 번하고 어, 삼십사 번, 삼십팔 번 따라 나와줬습니다. E열에는 어, 일 번 그리고 십삼 번, 십칠 번 따라 나와줘가지고 삼수 몰빵 십일, 이십이, 삼십오 몰빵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다음 몰빵은요, 일 번하고 이십, 이십팔입니다. 자, 제가 이제 강조한 숫자가 좀 잘 안 나와가지고, 자, 제수로 적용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일 번하고 이십이, 이십팔입니다. 자, 일 번이 이제 출발이니까 나머지 따라오면서 보겠습니다. 오 번하고요. 그리고 삼십이 번, 사십이 번. 다음은 십육 번, 이십팔, 사십사. 자, 세 번째 거는 이 번, 육 번, 십일 번, 삼수 맞죠? 그죠? 예, 맞습니다. D열에는 십육, 십구, 삼십 번. 그리고 E열에는 칠 번, 이십일, 이십구 따라 넣어주가지고 삼수 몰빵 반자동 열 게임 함께 공유했습니다. 자, 다음은 제가 순수하게 뽑은 어, 수동입니다. 수동 열다섯 게임 공유하겠습니다. 정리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지금 보시는 조합은요, 수동입니다. 아, 지금 제가 직접 어, 조합기를 통해 가지고 어, 조합을 한 거고요. 여기는 어, 어저께 방송했던 이큐값 yes의 조합 기법이 숨어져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번, 십사, 이십이, 이십육, 이십팔, 삼십육. 자, 한번 보시고 나중에 엑셀로 다시 열 게임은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동으로 뽑은 다섯 게임이고요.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동으로 뽑은 이번 주 이큐 값을 yes로 설정하고 뽑은 겁니다. 자, 팔 번을 많이 넣었네요. 그죠? 팔 번. 자, 그리고 이제 삼수 몰빵에 들어갔던 이십이, 이십팔, 삼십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열다섯 번째 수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팔 번이 많이 보이죠. 그리고 이제 이십이 번이 거의 몰빵 들어갔고요. 자, 수동인데도 팔 번하고 이십이, 이십팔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고요. 어, 요 열다섯 게임 중에서 열 게임을 어, 제가 이제 어, 이큐값 yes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면서 오늘 녹화 방송 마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금방 공유했던 어, 수동 열다섯 게임 중에서 열 게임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게임인데요. 제가 이제 오름차순으로 구비를 한 게 아니고 그냥 제가 막 대충 그려가지고 받긴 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이제 이큐 값이 칠 주 max이기 때문에 이큐 값을 yes로 설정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자, 이 번 십사, 이십이, 이십육, 이십팔, 삼십육 전부 짝수입니다. 그죠? 짝수이고 <clears throat> 각, 어, 각 공볼에 각, 각 번호의 차이값입니다. 차이값. 차이값이 열두 칸, 열 칸, 두 칸, 두 칸, 여덟 칸 해가지고 같은 값이 있습니다. 두 칸 띄가 있습니다. 그죠? 두 칸 띄가 있기 때문에 어, 조합은 이큐 값 yes로 설정되었고요. 자, 저번 주에 일, 이, 삼, 네 칸 띄기가 두 칸 띄기가 이월됐습니다. 잘 된 겁니다. 자, 두 번째 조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섯 칸 띄기, 여섯 칸 띄기 해가지고, 그죠? 해가지고 이큐 값 yes고요. 저번 주 이월, 어, 저번 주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에서 네 칸 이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일, 구, 이, 구가 여섯 칸, 그리고 사, 구, 오, 구가 여섯 칸, 그리고 삼, 구, 사, 구가 네 칸 해가지고 만약에 이큐 값이 여섯 칸이고 이 숫자가 맞고 네 칸 띄기가 이월 된다고 하면요, 삼 등번은 잡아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섯 칸 띄기, 두 칸 띄기, 이월. 자, 네 번째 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다섯 칸 띄기, 이큐 값 yes에 세 칸 띄기. 마찬가지입니다. 자, 격번 두 개, 두 칸 띄기, 두 칸 띄기 해가지고 이큐 값 yes. 자, 이십이, 이십사, 네 칸 띄기, 이월 네 칸 띄기. 이해가 됐죠? 그죠? 자, 일곱 칸, 일곱 칸, 네 칸 띄기, 이월. 두 칸, 두 칸, 세 칸, 이월. 일곱 칸, 일곱 칸, 세 칸, 네 칸, 이월. 자, 두 칸, 두 칸, 두 칸, 이월. 네 칸, 네 칸, 두 칸, 이월. 자, 이런 식으로 열, 열 게임 외에 열다섯 게임도 똑같이 이큐 값이 yes로 조합을 이룬 겁니다. 자, 이번 주에는 요 방법, 요 숫자가 아니더라도 다른 숫자라도 이큐 값이 yes인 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큐 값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밴드에 오셔가지고 방송 보시면요, 상세하게 이큐 값에 대한 설정, 표현, 그리고 뜻 열심히 잘 방송해 놨으니까 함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장에서 녹화를 하려고, 하려고 했는데 어, 바람도 좀 많이 불고 배달도 좀 너무 힘들어 가지고 현장에서는 녹화를 못하고 좀 더 상세하게 하기 위해서 어, 집에 와가지고 어, 자동 부일카 자동 열 게임, 그리고 어, 삼수 반자죠, 그죠? 삼수 반자 어, 이십이, 아, 십일, 이십, 삼십오 삼수, 삼수 반자 다섯 게임, 그리고 일 번 이십이, 이십팔 삼수, 삼수 반자 어, 다섯 게임 해가지고 열 게임 공유했고요. 오늘 수동 열다섯 개 한 개 공유했으니까 어, 여러분들 분석하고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어, 녹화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뛰고 가슴 설레는 하루 되기를 바라면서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